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이 개강 하루 전인데요. 오늘은 또 수업 자료 미리 출력해서 준비해 놓고 또 학원에서 공부도 좀 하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우리 김대균 학원은 삼성중앙역 7번 출구, 이 지하철 9호선입니다. 9호선. 2호선은 삼성역이고 삼성동이 넓은데 거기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 삼성중앙역 7번 출구. 여기로 나오면 길가에 간판이 보여요. 그래서 이제 그 입구는 이제 플래티넘 플라자라고 써 있는데요. 거기로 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또 수강하실 분 많죠. 그때는 이제 입구를 그렇게 찾아서 209호 2층으로 오시면 되겠어요. 어떤 분은 쌍용 플래티넘을 제가 다 갖고 있는지 아는데, 어휴, 여기 엄청나게 비싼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2층에 각종 의사와 관련된 직종들, 한의원, 한의사 와주셨고, 치과 있고, 또 산부인과 있고, 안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리를 좀 이비인후과나 이런 데서 좀 원하시는 그런 곳도 있어요. 근데 앞으로 또 우리 학원 발전을 위해서, 우리 매니저들이 와주셨네. 반갑습니다. 이 학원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고 의견도 많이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부동산으로는 이제 어찌 보면 부자가 됐죠. 이제 그게 이제 언론 보도 자료가 될 법한 정도로 그거로는 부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인간의 어떤 일이라든가 아니면 평생 직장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사업을 펼쳐나갈 때 있어서 이 아프리카 TV가 아주 큰 발판이 되죠. 이 1인 방송, 1인 미디어. 그래서 아프리카 TV와 유튜브가 아주 큰 또 소통의 어떤 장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의견을 부탁드릴 겸 켜봤어요. 지금 화질이 어떤가요? 화질이 그냥 얼굴이 천사처럼 밝게 보이나 아니면 좀 이상하게 보이나? 화질에 대해서 화면 어떤 분위기인지 좀 의견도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또 음질 상태는 어떤지, 여기는 제 학원의 원장실에 있는 방송실인데요. 저 옆에도 또 방송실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요즘에 학원들이 원격으로 하는데 줌으로 하는 수업을 또 선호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세종사이버대 계정이 있기 때문에 줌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줌으로 하는 게 좋은지, 아프리카 TV 스타일로 유튜브 스타일로 해나가는 것이 좋은지, 또 강의는 어떤 식으로 시간을 월수금반이다, 토요 집중반이다, 하루반이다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좋을지 의견도 주시고 주변의 트렌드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시험 직전 하루 이렇게 해가지고 오프라인 온라인 동시 강의 이런 것도 진행해 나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학원에 오기가 참 요즘에 오늘 코로나가 또 500 몇 명이라는 그 참 안타까운 소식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저는 건강하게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는데 좀 안정감 있게 학원 운영을 사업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아주 좋은 의견을 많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요즘에 학원들이 꽤 노력하고 있죠. 저도 좀 새롭게 우리 학원을 멋지게 또 키워나가고 싶어서 저희 위대한 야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면은 또 계속 학원을 발전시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주치 선생님이 와주셨잖아요. 주치 선생님이 삼육어학원 총괄 어떤 그 임무 중에도 한 직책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원래 삼육어학원은 옛날에 영어 회화 때 아주 옛날 얘기지만 거기 영어 회화 강의 들으려고 밤새 줄서기, 제가 막 줄서기 하게 할 때 그쪽은 또 회화로 이렇게 줄서기 하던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던 학원인데 지금 매우 어렵대요, 거기도. 그래서 성인 학원들이 지금 구조조정도 하고 오히려 주니어가 잘 되죠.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이 무조건 또 학원 보내시잖아. 그래서 유치원 또 초중 여기까지가 아주 좋고, 그리고 이제 성인 회화는 완전히 상당히 어렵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게 거기만의 사정인가요? 전체적인 트렌드가 또 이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 주시고 우리 학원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또 많이 의견을 주시면은 또 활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건 적당한 수가 우리 학원을 계속 찾아주시는 거예요. 코로나 관리나 방역이나 이런 거는 잘 관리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많이 오시는데 그것과 함께 또 새롭게 이걸 어떻게 할까? 라이브로 인강을 찍나? 아니면 뭔가 좀 새로운 좀 재밌는 아이디어가 없을까? 한번 저도 좀 고민해 보고 있고 여러분도 의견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또 옆에서 보시기에 툭툭 던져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이 상당히 또 이제 중요한 그런 의견이 되겠습니다.
요즘에 그런 얘기 하죠. 제 아파트도 길 건너에 있고 여기 우리 학원 2층에 가지고 있고 이런 것만 해도 사실은 이제 부동산 가치나 이런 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것은 또 운영해 나가되 인간이 또 저 아까도 말했지만 평생 직장이라고 할 때 인간이란 말이 좀 그렇다. 사람이 한 100세 시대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게 또 전반부, 후반부 또 이어나가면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어떤 계기를 우리 학원 공간을 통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카톡 있죠. 카톡 있어요. 카톡을 만들어서 질문을 받고도 있죠. 카톡 단톡방 비슷하게 수강생을 위한 단톡방을 만들어라. 그것도 이제 괜찮은 의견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좋고. 근데 우선은 개별 개별 관리로 질문을 또 해주시고 하는 분은 너무 많어. 그래서 이제 그 질문도 너무 다양해요. 내가 내일 회사에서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이 영어 좀 봐주세요. 그냥 공짜로 막 봐달라고 이메일도 날라오지만 카톡도 예전에 있고 되게 그런 게 많긴 많아요. 사실 저한테 막 급히 여러 가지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때로는 이제 너무 심하다. 화면이 뿌옇게 보여요. 이거 어떡할까? 가만히 있어. 그러면 조절을 할 테니까 여러분이 의견을 좀 주세요. 지금 조절해 나가 보겠습니다. 화면이 뿌옇게 보인다. 네, 잘 모르겠어. 학원 강의요? 학원 강의는 일종의 평생 직장이 아닐까? 근데 제 너무 나이 들어서 하면 안 되겠지. 요 정도면 좀 괜찮아요? 이게 더 인간적인가? 그쵸? 이 정도로 저장하면은 좀 사람다워 보이죠. <laughs> 저기 뭐야, 100세 넘으신 분 있잖아, 그 교수님. 그런 교수님도 계시고, 그런데 학원 강의는 자기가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가 운영자로 이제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김대균어학원 하면 김대균 브랜드로 찾아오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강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재밌게 나가줘야 되죠. 그죠?
그럼요. 근데 이제 듣는 분이 좀 듣기 불편하다 그러면은 하면 안 되지. 그죠? 예, 제가 최근에 어떤 그분은 이제 성함은 밝히기 어려운데 그분은 좀 목사님이신데 어느 방송에 나오시는 분인데 너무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지셨더라고. 근데 이제 조용기 목사님 아니시고요. 예, 조용기 목사님 뭐 아직 열심히 하시는데 오히려 그런 분은 격려해드리고 싶어요. 막 응원드리고 싶은 분이고, 근데 다른 분인데 그분보다 좀 젊으신 분인데 많이 목이 나쁜데도 이렇게 방송 욕심이신지 하여튼 뭐 어느 방송에 이렇게 나오셔서 하는데 너무 조금 쉬시다가 오셔도 되는데 그런 분도 계세요. 근데 뭐 이제 그럴 때는 좀 쉬셔야지. 그 목소리 너무 듣기 힘드신데, 그럴 때는 이게 막 불안해서 못 듣겠어. <laughs> 그런 경우는 은퇴하셔야지. 아니면 좀 쉬시거나 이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야, 조성식 교수님은 돌아가셨어요. 조성식 교수님은 돌아가셨고, 전문성과 신뢰성, 아, 맞아요. 그런 거. 제가 건강하면 100세까지 가도 돼. 그렇죠? 근데 건강하지 않으면 그 모습을 보이는 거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목소리 좋잖아. 그죠? EBS나 이런 데서도 이 목소리 평가가 좋잖아요. 아직은 상당히 그 평가가 좋은 목소리거든요. 이게 신뢰감이 있고 안정감을 주는 그런 목소리라. 실실 어디 가는, 어휴, 누구신지 반가워요. <laughs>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즐겁게 얼마든지 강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학원을 키우고 싶지, 그죠? 아니면 여기 그냥 1억에 뭐 한 천 몇백만 원에 월세 받으면서 살아도 돼. 그죠? 제 거니까. 근데 그러기가 싫어요. 아직은 좀 강의도 재밌게 하고 우리 학원을 멋지게 키워나가면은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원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의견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윤석환 선생님 와주셨죠. 윤석환 선생님 또 유튜브나 활동 이거 열심히 해주시는 분인데 그런 분이랑 이제 같이 얘기를 하면 아주 재밌게 서로 또 이제 듣는 얘기도 많아요. 예전에 많이 돌던 소문인데 김대균이 그 학원을 독립했는데 월세 내기 바쁘다 막 이런 헛소문 내는 사람도 있거든. 근데 지금은 잠잠해졌어. 제가 자꾸 그래서 이 학원이 시가 60억이다 이렇게 강조하는 게 그런 거예요. 제 거다. 월세 안 낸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말을 알려드리는 게 그런 이유예요. 하도 그냥 음해성 발언에 그 거짓말쟁이들이 있어요. 꼭 정치가 같아, 정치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서 저를 또 알아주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청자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알았죠? 네, 그래서 너 김대균이랑 만나봤어? 난 만나봤어. 근데 이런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알았죠? 제가 한 4년 전에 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가격까지 말할 필요는 없지 뭐. 그래서 네, 여러분이 지금까지 우리 학원이 커가는데 버티는 게 상당히 중요했어요. 우리 학원 먼저 생기고 지하철이 뚫렸어요. 지하철이 나중에 한 4년, 5년, 뭐 6년 지나서 이 지하철이 생기고, 이 5년이 뭐야? 15년이니까 8년 지나서 생겼구나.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자리가 잡혀나가고, 근데 이제 우리 학원이 이 주변에 토익 학원이 있는 입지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이 학원을 하는 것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이제 모험이라고 여기기도 했죠. 하지만 제가 이제 또 김대균 브랜드를 키우는 데는 아주 좋은 그런 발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이 많이 또 알아주시고, 앞으로 트렌드는 원래 10년 지나면 주기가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줄 서서 제 강의를 아주 이 촘촘한 강의실에서 듣던 시대에서 지금은 또 이제 대접을 해드리는 그런 식으로 해서 또 키워나가는 어떤 강의와 방송으로 발전시켜야 될 때입니다. 지금이 위기면서 기회가 되는 시대죠. 그래서 학원이 전부 다 이제 그런 고민을 할 텐데, 우리 학원, 이 김대균 학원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실 어디 가누? 어디 가세요? <laughs> 아이디가 재밌다. 그리고 우리 리차드님, 바쁘신 와중에 꾸준히 와주시는 리차드 매니저, 또 김대균 990, 현석 무척 감사하고, 꾸준히 또 발전해 나가도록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경영 쪽을 모르지만 이제 공부해 나가고 있거든요. 이제 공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계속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있어서 이 아프리카 TV라는 플랫폼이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무척 감사드립니다. 아셨죠? 행복한 하루 되세요. Thank you! See you. 마지막에 예전에 그 조선일보에서 저를 좀 취재하러 왔다가 원래 그 PD님이 저 담당 사진 작가가 원래 이걸 다 보여주지는 않아요. 근데 그거 원본보다는 조금 화질 떨어지는 거로 줬어요. 원래는 이거 안 주는 거라 그러대. 근데 요 정도라고 이렇게 주신 게 있어요. 그래갖고 재밌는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좋다. 나만 좋은가? 토익은 김대균어학원. 사진 잘 찍죠? 어우, 멋져. 사진 잘 찍어. 이 사진은 별로 공개되지 않은 사진이에요. 요것도 괜찮죠. 그죠? 나만 괜찮은가 보다. <laughs> 그리고 또 요 사진도 괜찮죠. 요 사진 이제 가로 세로가 좀 이렇긴 한데 요 사진이 많이 또 이제 괜찮은 그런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넥타이가 300개가 있는데 요즘 넥타이 안 쓰는 시대라 지금은 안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laughs> 가만히 있어봐. 어떤 사진이 괜찮을까? 하여튼 요 정도에서 아직은 제가 이렇게 건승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어서 김대균 토익킹 EBS 방송의 부활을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거는 여러분이 또 응원해 주셔야 나오는 거야. 이게 왜 그렇게 됐는지는 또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토익킹 교재나, 근데 꼭 EBS 아니어도 돼요. EBS 여기서 멀어요. 힘들어. 일산 가고 이런 것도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JTBC, TVN, 좋은 데 많잖아요. 그죠? 그런 데서 또 이 토익과 관련해서 재밌게 저와 함께 콜라보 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커스나 이런 이미지랑 저랑 맞을지 모르지만 해커스나 파고다, YBM, 이런 쪽과도 교류가 될 수 있으면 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노력하고 있으니까, 자유로우니까요. 제가 FTA 선수라고 강조를 계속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또 잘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았죠? 좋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겠어요. 여기 작가님들 많이 보세요, 이 방송을. 그래서 이제 김대균 유튜브도 재밌게 보시다가 연락 주시면 돼요. 우리 학원 전화번호 다 이제 공인된 전화번호 있으니까 556-0582, 영어 빨리 끝낸다. 0582. 서울에 이제 02-556-0582로 연락 주셔도 되고, grammarking@daum.net 이런 데로 연락 주시면 돼요. 실실 어디 가누 채팅에 한번 써봐요. 저희 학원 전화번호랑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들었어요? 한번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토익은 김대균이지, 그죠? 김대균하고 놀아야죠. 그래야 좀 깊이 있는, 통찰력 있는, 머리가 뻥 뚫리는 그런 강의가 또 나올 거예요. 그렇죠? 아이디, 이메일, grammarking@daum.net. 그렇죠? 예, 글 올려주세요. 예. 실실 어디 가누 올려주십시오. 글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이, 당연히 응원해 주셔야죠. 예, 큰 데로 가야지. 제가 요새 명상을 하는데 좀 큰 데가 올 거래요. 그래서 이제 EBS도 좋은 데지만 더 좋고 훌륭한 데가 저를 또 이제 불러줄 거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그런 예언이라 그럴까? 예언? 예감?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좀 응답으로 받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티나쌤은 모르겠는데, 티나쌤이 그때 아이를 낳으러 임신 중이어서 아이를 낳으러 가셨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그 호주에 계시는 호주의 그 아주 훌륭한 똑똑한 아주 한국 사람인데 아주 좋은 로열 패밀리급의 그 남편을 만나서 잘 살고 있어요. 예, 그분 방송 물론 이제 나중에 또 나오시면 좋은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선 아이 키우는 것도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시부모님이라 그러죠. 그분들은 이제 아이 많이 낳아서 많이 키우면 이렇게 좋겠다고 이렇게 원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더 이상 밝히면 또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이 티나쌤 목소리 너무 좋았지. 발음도 너무 좋고 결혼도 잘했어. 엄청난 부자랑 결혼했어. 그건 방송 안 해도 아주 <laughs> 일상까지 안 가도 충분히 아주 그냥 행복한 분이에요. 엄청난 그 부자랑 결혼했어요. 알았죠? <laughs> 드라이빙 하면 봐요? 아우, 근데 왜 티를 안 내? 나 저 아프리카 드라이브 방송하다가 낙심해서 요새 안 하고 있는데요. 해봐야 보지도 않고, 아유, 재미 하나도 없어. 먹방도 그렇게 좋은데 찍어도 안 보고. 응? 나중에 여러분 저 모퉁이 우 이런 데 한번 찾아봐. 모퉁이 우. 여기 경천애인도 있지만 모퉁이 우 이런 데는 송혜교가 다니는 소고기집인데 이제 그런 데 가서 촬영해봐야 아프리카에서 보지도 않고, 아우, 난 실망해서 안 해. <laughs> 자, 여기 grammarking@daum.net. 그 지금 뭐야? 실실 어디 가누밖에 없어? 왜 990? 그 친구야. 이름을 바꿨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랬어요. 반가워. 아이, 저 뭐야? 전화번호랑 이메일 적어달라 그랬잖아. 우리 매니저 뭐해? 매니저 좀 써주지. 제 이메일이 뭐예요? 아, 소희짱 방송 재밌었어요. 아, 재밌는 얘기 해주고 끝낼게. 재밌는 얘기 해주고 끝내겠어요. 소희짱 방송이 너무 좋았는데, 그 뒷얘기 같은 거 여러분 좋아하잖아. 그지? 아, 참. 살아있으면 저 뭐야, 우리 아이디 저 그래마킹 골뱅이 다음 닷넷 그는 저 홈페이지고, 그죠? 이제 그런 걸 좀 써줘야지. 소희짱, 아, 이 친구가 이제 채팅이 사실 좀 재미있었어요. 근데 소희짱님한테 제가 그 요가, 미녀 요가 선생님, 그분과 콜라보 되냐고 제가 탁 이제 그 사진을 보내드렸는데, 아, 하겠습니다. 한데 그걸 답변을 일주일 후에 주셔서, 일주일 동안 우리 못 기다려요. 우리 방송 그래도 다른 그 일주일 전에 포스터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소희장님이 조금 늦게 어저껜가 그저께 답변해 주셔가지고 이미 다른 분으로 넘어갔지. 왜냐면 다음 주 포스터가 요번 주 월요일까지 제가 사진을 보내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바빠요. 그래서 아, 그분 좋았는데, 아, 콜라보 되면. 네. 그 요가 미녀 선생님과 트레이너와의 그 콜라보는 요번에 못 되게 됐고, 그러면 이제 벌써 이제 4월이 다 가요. 그래서 소희장님한테 어떤 분이 어울릴까? 응? 아, 그 어울리는 그 스타일을 알려주시면은 한번 찾아서 5월에 뵈면은 좋겠습니다. 우선 어드밴티지를 소희장님에게 부탁드렸는데, 소희장님이 바쁘셔서 답장이 너무 늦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기회를 또 만들어 주세요. 알았죠? 소희장님 워낙 또 인기가 높더라고. 그래서 이제 탁 이제 정말 고심하다가 좋은 분을 딱 했는데, 안 맞았어. 답장이 한 5일, 6일 있다 오시면은 내가 좀 그 전에 답변이 없으니까 찾아야 되잖아. 그죠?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대균어학원 크게 발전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Thank you. Bye bye. See you again. 안녕.